용인시가 수소융복합충전소 구축 사업을 추진합니다. 시는 내년 7월을 목표로 에버랜드 주차장에 충전소를 설치하고 앞으로 시내 곳곳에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 에버랜드 주차장에 이르면 내년 7월 수소 융복합 충전소가 설치됩니다. 용인시는 수소 융복합 충전소 구축 및 확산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시내 첫 번째 수소 충전소 설치를 추진합니다. 협약에 따라 삼성물산은 에버랜드 송골 저수지 앞 주차장을 충전소 부지로 제공하고 삼천리는 수소 융복합 충전소를 설치해 운영합니다. 또 수소에너지 네트워크는 환경부 민간자본 보조사업 공모를 통해 충전소 설치와 관리, 수소 공급 등 운영 전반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에버랜드를 어떤 수단을 가지고 오시든지 간에 편리하게 그 불편함이 없이 사용하고 가실 수 있도록 저희로서도 최대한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에버랜드 수소융복합 충전소는 수소충전소와 천연가스 충전소, 전기자동차 충전시설 등으로 구성됩니다. 사업비는 국비와 민간자본을 합쳐 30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용인시는 앞으로 산업용 가스업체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플랫폼시티 등 세 곳에도 수소충전소 설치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용인시가 우리 국민들에게 수소에너지에 대한 중요성을 부각시키고 추가적인 충전소와 또 수소 차량을 많이 확보해서.
용인시는 올해 시범적으로 50여 대의 수소차 구입 보조금을 지원하고 2023년까지 관용차와 버스를 포함해 약 900여 대의 수소차를 보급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희붕입니다.